이번 시간에는 화학 반응에서 변하지 않는 질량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질량은 어떻게 될까? 어떠한 변화가 생기는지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유가 상하면은 질량은 어떻게 될까? 하고 물어봤죠. 자, 신선한 우유와 상한 우유 둘 다 반응 전에 신선한 우유가 상한 우유가 되었다는 것은 바로 성질이 완전히 변한 거죠. 자, 이렇게 상한다는 것은 화학 변화를 얘기합니다. 화학 변화. 자, 화학 변화가 일어났을 때 이때 질량은 어떻게 됐을까? 자, 그래서 여러 가지 탐구를 통해서 우리가 화학 변화 때 바로 질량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탐구 1. 첫 번째로 앙금 생성 반응에서의 질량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앙금 생성. 자, 실험에서 먼저 염화나트륨 수용액 10ml와 질산은 수용액 10ml를 각각 유리병에, 두 개의 유리병에 각각 넣은 다음에 그림과 같이 총 질량을 측정합니다. 그 다음 두 용액을 서로 반응을 시키기 위해서 한쪽 방향으로 한쪽 유리병에 나머지 하나의 용액을 다 넣습니다. 그래서 두 용액을 반응을 시키고 질량은 그 비어있는 유리까지 해서 바로 질량을 측정을 합니다. 이때의 변화를 알아보는 게 바로 첫 번째 탐구입니다. 두 번째 탐구는 기체 발생 반응에서의 질량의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큰 유리병과 작은 유리병을 준비해서 큰 유리병 안에는 탄산칼슘을 넣게 되고요. 탄산칼슘을 넣게 되고 작은 병에 묽은 염산 10ml를 넣고서 바로 큰 병 속에 이렇게 집어넣게 됩니다. 그 대신 묽은 염산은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바로 묽은 염산이 흘러나와서 탄산칼슘과 반응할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반응하기 전에 질량 재고요. 묽은 염산과 탄산칼슘을 반응을 시켜서 반응 후에 바로 질량을 이 병들과 함께, 시약 병들과 함께 질량을 측정을 합니다. 이때 반응 전과 반응 후 그때의 총 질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탐구 1. 탐구 1에서 앙금 생성이 되기 전과 후의 총 질량을 비교해보자 했어요. 자, 앙금 생성의 경우 아까 처음에 했었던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의 수용액이었죠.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의 수용액에서의 반응에서는 바로 전이나 후나 총 질량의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대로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실험에서 탄산칼슘과 염산의 반응. 탄산 칼슘과 염산의 반응에서는 이때도 역시 총 질량에는 변화가 없다. 자, 탐구 1과 2의 결과로 알 수 있는 사실을 다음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해보자. 앙금 생성을 하더라도 앙금이 생성되는 반응이나 앙금이 생성되거나 혹은 기체 발생이 일어나는 화학 반응에서 반응 전과 후에 질량의 변화는 생긴다, 안 생긴다? 변화는 없다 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실험을 통해서. 자, 그렇다면 이것은 왜 그럴까요? 자, 그거에 대해서 또 한번 우리 알아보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암튼 염화나트륨 수용액과 질산은 수용액을 섞으면은 흰색 앙금이 생기는데 이때 앙금은 염화은이 생기게 되고요. 전후의 질량도 역시 변하지 않게 됩니다. 또 두 번째 탐구에서 봤듯이 묽은 염산과 탄산칼슘을 넣으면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때 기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역시 전후의 질량은 변하지 않게 됩니다. 즉 앞에서 봤던 것과 같이 앙금이 생기거나 혹은 기체가 발생하더라도 화학 반응이 일어났을 때 기체가 발생하는 화학 반응에서는 반응 전후의 물질의 총 질량은 변하지 않게 된다. 바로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의 총질량과 생성물의 총질량은 같다. 바로 변화가 없다. 이것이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이란 바로 이걸 얘기하죠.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반응물의 총질량과 생성물의 총질량은 같다.
이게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이고요. 자, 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 이루어지는 이유는 자, 모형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나왔던 첫 번째 염화 나트륨과 질산은에서의 반응, 바로 앙금 생성 반응이죠. 이 경우에 모형으로 나타내면 염화나트륨의 모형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질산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이 서로 반응을 해서 염화은과 질산나트륨이 생성이 되는데, 자, 요걸 모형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형들을 가지고서 원자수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나트륨. 나트륨이 반응 전에는 여기 하나 있었죠. 하나. 하나. 반응 후에는 보니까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염소. 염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반응 전에도 하나, 반응 후에도 하나, 하나씩 하나씩. 자, 은이 이온 상태로 해서 질산은에 하나가 있죠. 여기 하나, 여기도 하나, 반응 후에도 하나, 하나. 질소도 반응 전에 하나, 여기 반응 후에도 하나, 하나. 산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나, 둘, 셋. 반응 후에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씩, 세 개씩 있게 되죠. 자, 반응 전이나 반응 후에나 지금 원자의 그 개수나 종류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변하지 않으니까 질량이 변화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자의 종류와 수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질량에도 변화가 생긴다, 안 생긴다? 질량이 같다. 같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은 바로 뭐 때문이다? 바로 이렇게 원자의 종류와 수의 변화가 반응이 일어나더라도, 화학 반응이 일어나더라도 변화가 없기 때문에 질량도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염화나트륨과 질산은의 반응에서도 그렇고요. 요 밑에 나와 있는 탄산칼슘과 염화수소의 반응. 염화수소가 바로 뭐냐면 아까 묽은 염산이 있었죠. 묽은 염산. 바로 묽은 염산이라는 것은 염화수소를 물에 녹인 용액을 바로 우리가 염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염산이라는 것은 바로 염화수소를 얘기하니까 탄산칼슘과 염화수소의 반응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자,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반응 전이나 후나 원자의 종류와 수에는 항상 같기 때문에 변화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질량에는 변화가 생기지 않습니다. 바로 뭐만 변한다? 원자의 배열만 달라지게 된다. 자, 그러나 우리가 이 탄산칼슘과 염화수소, 바로 묽은 염산의 반응을 보면 이산화탄소와 같은 이 기체가 발생하는 경우가 사실은 우리가 실제로 보면 질량의 변화가 보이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자, 아주 가장 큰 예로 우리가 나무의 연소를 갖다 볼 수가 있는데, 나무의 연소라는 것은 나무가 타는 거죠. 자, 나무가 탈 때는 뭐가 필요하다? 연소니까 바로 산소가 필요하겠죠. 산소. 그래서 나무와 산소가 결합을 해서 반응을 해서 바로 타는 거죠. 연소가 되는 거죠. 이때 뭐가 생기냐면 재가 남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재는 굉장히 가볍죠. 나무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벼운 거예요. 가벼워서 아, 이러한 화학 반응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가벼워지지 않나, 질량의 변화가 생기지 않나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이때 발생되는 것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 수증기는 바로 뭐? 다 물이죠, 물. 물의 기체 상태죠. 그래서 이산화탄소와 수증기가 공기 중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바로 재만 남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 이렇게 보여지는 것은, 실생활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것은 나무가 탄 후에는 재만 볼 수 있기 때문에 질량의 변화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실은 우리가 질량의 변화는 생기지 않고 바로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은 어떠한 경우든 연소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더라도, 기체가 발생을 하더라도, 혹은 기체와 어떤 물질이 결합을 하더라도 질량이 항상 보존이 된다. 자, 여기까지 이번 단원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확인하기를 통해서 좀 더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